이것이 리눅스다 3판 10장의 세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관련된 자료는 모두 카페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583페이지부터 나온 웹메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 앞에 시간까지 해서 완전하게 메일 서버 두 대를 구축하고 두 대가 서로 메일을 주고받는 것까지 확인을 했어요. 아무 이상 없이 작동을 하는 건 맞는데 일반 사용자 입장에서 메일 클라이언트를 사용하는 건 상당히 어려운 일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서버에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서버라는 게 이메일 서버겠죠. 밑에 그림 보면 네이버 같은 메일 서버에 들어가면 우리가 웹브라우저에서 아예 메일을 주고받고 하는 게 다 설정이 되어 있죠. 이런 것들을 웹메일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메일 서버는 Sendmail과 Dovecot으로 완전하게 됐지만 웹메일이 없으면 일반 사용자는 상당히 불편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웹메일을 우리가 설치하고 사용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웹메일은 Roundcube로 작성되어 있고요. Roundcube는 PHP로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습니다. Sendmail 및 IMAP 서버, 우리 Dovecot이죠. 얘랑 잘 작동하는 웹메일 프로그램입니다. 반드시 Roundcube를 설정하려면 HTTP 웹서버와 PHP가 설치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 이 화면에 보는 네이버 메일 같은 웹메일을 우리도 서버 가상머신 네이버.com 도메인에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습을 통해서 Roundcube 메일을 설치하고 진행을 해볼게요. 네이버.com 메일 서버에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Roundcube를 설치하고 나면 이게 지금 웹브라우저거든요. 웹브라우저 상에서 메일을 주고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인터넷 구성도를 보면서 같이 할게요. 우리 이미 완전하게 설치가 됐는데 우리 네이버닷컴 메일 서버에 웹메일을 같이 설치해서 우리가 웹브라우저로 접속해서 이메일을 주고받고 할 수 있도록 설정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웹메일을 설치한다고 기존 설정이 바뀌는 건 아니에요. 기존 설정은 그대로 사용하면서 웹브라우저에서 추가로 메일을 전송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Roundcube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Roundcube는 현재 버전이 PHP 7.4 버전이 지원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우리 Rocky 9 같은 경우는 PHP 8.0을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거든요. 그러면 Roundcube가 잘 작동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PHP 7.4 버전으로 버전을 변경하는 방법이 교재 584페이지 아래쪽 스텝 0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근데 또 문제가 생겼어요.
교재를 집필할 시점에서는 584페이지 아래는 스텝 0이 잘 작동을 했는데 그 주소는 우리 RHEL에서 제공하는 주소인데 현재 RHEL이 9.1 버전이 나왔군요. 지금 이 강의를 녹화하는 시점에서. 그러다 보니까 9.0 버전의 지원을 얘네가 막아놓은 것 같아요. RHEL에서. 그래서 제가 다른 방법으로 교재 585페이지 맨 아래쪽 보면은 노트라고 제가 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파일을 이미 카페에다 올려놨으니까 그걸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교재 585페이지 아래에 있는 노트부터 진행을 할게요. 자, 그거부터 진행할 텐데 또 문제가 좀 있어요. 우리가 지금 이 도메인이 이미 메일 서버 1로 되어 있잖아요. 네임 서버가. 근데 얘 네임 서버가 현재 이걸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무슨 의미냐면은 우리가 지금 하나의 인터넷이라서 얘가 네이버고 얘가 다음인데 우리 카페 주소는 네이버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잠깐 얘에서 다운로드 받기 위해서 이 네임 서버를 이게 아니라 우리 밖에 있는 외부 네임 서버를 잠깐 사용할게요. 자, 우리 실습은 앞 실습에서 계속 이어서 해야 됩니다. 일단 터미널을 열고요. 자, nano로 etc 밑에 resolve.conf를 잠깐 열어줄게요. 여기 100번으로 되어 있죠. 이거를 잠깐 우리 2번으로 바꿔줄게요. 100번은 현재 우리가 작성한 네임 서버고 2번은 외부에 있는 정상적인 네임 서버가 되겠죠. 자, 컨트롤 X, Y 엔터하고 자, 웹브라우저 띄워서요. 우리 카페에서 접속을 할게요. 이제 카페에서 우리 필요한 파일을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페 네이버.com this is linux 들어가서요. 자, 왼쪽에서 교재 자료실 우리 10장이죠. 10장 부분을 가면은 자, PHP 7-4 얘를 받을게요. 얘도 다운로드 받고 자, 얘도 아예 미리 받아놓고요. 라운드 큐브 얘도 받아놓을게요. 저장해서 확인. 라운드 큐브 얘까지 아예 클릭해서 내 컴퓨터 저장, 파일 저장, 확인. 해서 아예 두 개 파일을 받아놨습니다. 닫으시고 자, 다시 원래 resolve.conf는 nano로 열어서요. 다시 원래 번호인 100번으로 바꾸도록 하죠. 100번 컨트롤 X, Y, 엔터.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원래 환경으로 되돌려 놨습니다. 파일만 두 개 다운로드 받아놨죠. 자, 다운로드 폴더로 이동할까요?
자, ls-l로 보면은 지금 받은 php 74.tgz 이 파일을 압축을 풀게요. tar xfz로 풀면 되겠죠? php 74. 자, 압축을 풀면 폴더가 생겼을 거예요. cd php 74 폴더로 이동해서요. 자, 파일을 보면 굉장히 rpm 파일들이 많죠? 이 파일을 다 설치하시면 됩니다. 자, dnf-y install 별표.rpm 하면 전체 파일이 설치가 자동으로 진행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우리 RHEL에서 제공을 막았다 하더라도 제가 미리 제공한 이 파일들로 사용하시면 진행이 동일하게 됩니다. 자, 설치가 완료됐으면 우리 교재는 586페이지 0-3부터 진행하면 됩니다. 자, 그렇게 진행할게요. 자, cd 앞에 폴더 다시 와서 clear 할까요? 자, systemctl로 restart httpd. 이하고 C 글자 틀렸네요. systemctl이죠. 자, 그리고 enable로 바꿔줄까요? enable 상시 가동하고요. 다시 restart MariaDB 데이터베이스도 설정을 해야 돼요. 데이터베이스는 11장에서 상세하게 볼 거니까요. 지금은 그냥 교재에 나온 대로 저랑 똑같이 그냥 따라하는 걸로 하세요. enable 하면은 자, 설정이 다 완료가 기본적으로 되었습니다. 자, 이제 라운드 큐브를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할 차례네요. 우리 좀 전에 다운로드 받아놨죠? ls-l로 확인하면 자, 라운드 큐브 압축 파일을 다운받았으니까 이 압축을 풀까요? 자, tar xfz로 round tab 하고 엔터 하면은 ls-l 하면 라운드 큐브 메일 해가지고 버전까지 1.3.10 버전이 지금 설정이 됐네요. 이 이후의 버전이 나올 수 있으나 혹시라도 버전이 제가 이 버전은 잘 작동하거든요. 버전이 높다고 반드시 좋은 게 아니라 작동을 잘 안 할 수도 있으니까 저랑 동일한 버전을 사용하시는 게 좋겠네요. 자, 이 폴더를 이동할게요. 자, mv로 round tab 이 폴더를 빠따따따 html에 round cube라고 이름을 바꿔서 폴더를 이동을 시켜주세요. 자, 그리고 저 폴더의 속성을 바꿔줄게요. chmod로 777 whtml 방금 이동한 라운드 큐브의 temp 폴더예요. temp 이 폴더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로그 폴더예요. 두 폴더의 속성을 바꿔줬습니다. 자, 이번엔 데이터베이스 사용자를 만들고 데이터베이스도 생성할 텐데 이 내용은 우리 다음 장 11장에서 자세히 살펴보니까 지금은 그냥 그대로 따라하는 걸로 할게요. 교재는 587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MySQL 실행해서 접속한 다음에 자, create data, 대소문자는 안 가리는데 교재랑 똑같이 쓸게요. create database email db라고 데이터베이스를 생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와 비밀번호를 지정을 해야 됩니다. 자, 저랑 동일하게 써주시면 돼요. grant all on하고 email db. 별표 to 작은 따옴표 붙여서요. email admin 작은 따옴표 닫고 골뱅이 작은 따옴표 localhost 작은 따옴표 닫고 identified by 작은 따옴표 열고 암호. 암호는 1234예요. 그러니까 사용자 이름이 email admin이고 비밀번호는 1234. 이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오타가 없다면 자, 이렇게 query OK라고 나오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를 적용하는 게 자, flush privilege라는 명령을 쓰면은 적용이 돼요. 다 됐으면 exit로 빠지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데이터베이스 설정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제 Roundcube를 웹브라우저로 들어가면 되거든요. 자, 얘는 일단 닫을까요? 닫고. 자, 현재 활동에 자, 웹브라우저 띄워서요. 자, 주소가 mail.naver.com이에요. Roundcube 큐브의 installer 일로 접속을 하시면 됩니다. 자, 하면 초기 화면이 이게 나오군요. 뭐 위에 있는 이 경고 같은 건 무시하세요. 자, 현재 이렇게 다 OK가 이렇게 잘 나왔고, 이런 것도 무시하셔도 돼요. 이 부분만 OK가 잘 나오면 됩니다. 자, 맨 아래로 내려서요. 스크롤해서 Next 누르시면 돼요. Next. 자, 여기서 몇 가지 설정을 해줄게요. Product name은 우리 이름으로 할까요? 우리 This is Linux죠? 이 This is Linux webmail이라고 이거 바꿔줬고요. 밑으로 조금만 스크롤해서요. 데이터베이스 설정이 중요해요. 여기 데이터베이스 setup 있죠? 자, MySQL 됐고요. Localhost 됐어요. 자, 이 이름이 우리가 아까 준비한 email db라고 만들었죠. 그리고 사용자는 email admin이라고 만들었어요. 비밀번호는 1234로 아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맨 아래로 스크롤해서 맨 아래로 내리세요. 맨 아래까지 create config 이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자, 이 창이 나면은 얘를 닫으시면 안 되고 다운로드를 일단 하세요. 다운로드 눌러서 얘를 저장을 해 놓으세요. 이 파일이거든요. 이 파일을 사용해야 돼서요. 이 파일을 저장 확인. 파일이 저장됐고요. 이거 닫으시면 안 되고 그대로 두시고 현재 활동 눌러서 터미널을 다시 여세요. 자, 터미널에서 방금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옮길게요. 그 파일이 cd 다운로드 폴더에 있거든요. 자, ls로 확인하면 이 파일이거든요. config inc php. 이 파일을 Roundcube config 디렉터리로 옮겨야 돼요. mv config 얘를 파일 따따따의 html에 roundcube에 config 폴더 있거든요. 일로 이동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 파일의 속성을 바꿔주셔야 돼요. chmod 707 바꿀까요? Var www html roundcube config 방금 config inc php 이렇게 하면은 이 속성까지 바뀌게 됐습니다. 됐죠? 이렇게 되면 다시 웹브라우저로 와서요. 여기서 살짝 밑으로 조금만 내리시면 여기 continue가 바로 밑에 있거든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Continue 누르시고 자, 여기서 아직 이게 안 돼 있죠? Initialize database 얘를 클릭하세요. 클릭하시면 자, 여기서 다 OK가 나오게 됩니다. 자, 거의 다 됐어요. 조금만 스크롤하면 일단은 sender와 여기 있죠. 이 부분 sender 부분 여기다 lee@naver.com naver.com 그 아래도 lee@naver.com 요거를 입력하시고 둘 다 그리고 send test mail 하시면 다시 밑으로 내리면 여기 OK라고 나오면 됩니다. 이메일이 잘 갔다는 의미예요. 자, 밑에 조금 더 내려서요. 자, 요거 빨간 거는 무시하셔도 돼요. 여기에 서버 가상머신에 이제 user가 우리가 LE죠. LE 패스워드도 LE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LE LE 그리고 check login 누르시면 뭐 저장할 필요는 없으니까 안 하고 다시 스크롤해서 확인하면 자, 여기 IMAP connect가 OK 이렇게 되면 설정이 거의 다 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닫을까요? 웹브라우저 닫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여기에 Roundcube 메일 서버를 설정을 완료를 했어요. 자, 그럼 웹브라우저만 있으면 이 세상 어디서든지 내 메일 서버 들어가서 이메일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웹브라우저는 사실 클라이언트에서 되는데 Win 클라이언트도 관계없겠죠. 웹브라우저만 있으면은 어디서든지 들어가도 되니까. 그런데 우리 지금 리가 클라이언트니까 클라이언트 리에서 해볼게요. 그냥 여기서도 관계없어요. 일단 클라이언트 가상머신 아까 이어서 해야겠죠? 가상머신 띄우면은 여기서 아까 메일 보냈던 거 닫을게요. 에볼루션 없이 여기서 이메일 클라이언트 없이 웹브라우저로 접속해서 사용하고 싶은 거죠. 자, 이도 닫고요. 자, 현재 활동에 웹브라우저 띄워서 자, 우리 아까 웹서버 들어갈까요? 네, 메일 서버 mail.naver.com에 라운드 큐브예요. 라운드 큐브 일로 접속을 하시면 여기 이제 이름 나오라고 나오죠. 이름 LE죠. LE 비밀번호도 LE죠. 그리고 로그인 누르면 저장할 필요 없고 어때요? 이렇게 웹브라우저 상에서 로그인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메일을 한번 보내볼게요. 우리 여기서 웹브라우저 접속했으니까 우리 얘한테 보내면 되겠죠? 얘한테 작성 킴한테 보낼까요? 자, 킴 골뱅이 킴이죠. 킴 골뱅이 다음 점 넷이죠. 자, 제목은 우리가 라운드 큐브에서 보내니까 김씨 라운드 큐브에서 보내요. 자, 웹브라우저에서 보내니 편하네요. 뭐 적당히 썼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보내기 버튼을 눌러볼게요. 보내기 누르면 자, 메일이 잘 간 것 같아요. 잘 갔죠? 자, 메일이 잘 갔으면 우리 어디서 확인하겠죠? 우리 얘가 확인하겠죠? WinClient. 자, Windows 클라이언트 가볼게요. 자, WinClient 가서 자, 여기서 한번 새로 고침 받기 눌러볼까요? 받기 하니까 어때요? 방금 보낸 김씨 라운드 큐브에서 보내요. 얘가 잘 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여기서 보낸 게 아니라 여기서 직접 보낸 거잖아요. 웹 서버를 접속했으니까 전 세계 어디서든지 네이버닷컴 메일 서버에 접속하면 웹브라우저로 메일을 보내는 것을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서 클라이언트에서 메일을 다시 보내볼게요. 메일을 여기 말고 아까 클라이언트죠. 클라이언트 가상머신에서 메일을 보낼 텐데 회신도 한번 해볼까요? 참 회신도 해보죠. 우리 아까 우리 WinClient 여기가 회신도 해볼게요. 예, WinClient 여기서 이거 받았으니까 회신해보자. 자, 답장 뭐 잘 받았어요 한번 볼까요? 잘 받았어요. 흐흐. 뭐 이렇게 보내면 보내기 누르면 얘가 지금 당연히 잘 보냈죠? 보냈고 우리 클라이언트 와서 여기 와서 지금 여기는 웹브라우저에서 접속한 거죠? 새로 고침 누르면 방금 김다음이 보낸 것도 웹브라우저에서 똑같이 확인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파일을 한번 첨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지금 여기서 보내는 거예요. 여기 웹브라우저에서 라운드 큐브에서 작성을 해볼까요? 다시 우리 친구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kim@daum.net 이 친구한테 보내볼게요. 보냈는데 이번에 이제 파일에서 적당히 파일도 보내요. 파일도 보내요. 해서 자, 파일 첨부합니다 하고 하는데 이제 문제가 이 파일의 허용 크기가 2메가밖에 없네요. 그래서 제가 파일 첨부를 하고 싶은데 지금 큰 파일을 좀 다운로드, 뭐 파일 좀 뭐 적당한 파일 가볼까요? 자, 우리 다른 위치 컴퓨터 boot 폴더 갈게요. Boot 폴더 가면 뭐 이 파일이 11메가잖아요. 111메가. 이거 좋아요. 11메가 좀 큰 거 할게요. 이런 거 적당히. 자, 50메가짜리를 보내고 싶어요. 이 파일을 열기 하면은 문제가 이제 파일이 2메가가 넘으면은 안 되게 됐네요. 자, 이거는 라운드 큐브 문제가 아니라 PHP 설정 문제예요. PHP에 2메가가 넘으면 안 되게끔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거를 수정을 해줘야겠네요. 자, 이거 이대로 두고요. 당연히 PHP니까 서버 가상머신 가서 설정을 해야겠죠. 자, 교재는 594페이지부터 나오네요. 자, 서버 가상머신에서요. 우리 파일 열어야 되는데 gedit인 거예요. gedit으로 clear하고 cd. 자, clear하고 gedit etc 밑에 php.ini, php.ini 이 파일이 PHP의 설정 파일이에요. 자, 엔터 치고 이 파일 열고요. 우리가 행이 좀 있는데 교재 394페이지에 써 있는데 388행 정도 갈게요. 쭉 내려서 행보 나오죠. 388 정도 가면은 여기 max execution time 있죠? 이게 30초인데 얘를 300초로 늘려줄게요. 그리고 694행 정도 갈게요. 쭉 내려서 예, 694행 보면 post max size가 8메가로 되어 있죠. 얘를 한 500메가로 바꿔줄게요. 500메가. 그러면 최대 500메가까지 보낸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846행쯤 가면, 자, 846행쯤 가면은 upload max file size 얘도 역시 500메가 이렇게 바꿔주면은 우리가 최대 500메가까지 업로드 할 수 있도록 적용이 된 겁니다. 자, 저장하고 닫을게요. 자, 이 설정하기 위해서 서비스 다시 시작해도 되는데 가끔 안 될 때가 있어서 깔끔하게 reboot 시킬게요. Reboot 시켜놓고 root로 로그인은 안 해도 돼요. 왜 안 해도 되냐면 서비스는 백그라운드 도는 거래 가지고 얘가 X 윈도우 화면만 나오면 서비스가 돌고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따로 잠깐만 X 윈도우 화면만 나오면 로그인은 안 하고 바로 작업을 진행할게요.
자, 이대로 보시고 일단 물론 이게 부팅은 돼야 서비스가 그 다음에 진행이 되니까 화면 나오면 같이 얘기해 볼게요. 자, 이 상태죠. 이 상태에서 더 이상 접속 안 해도 괜찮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다시 우리 아까 클라이언트 다시 가볼게요. 클라이언트에 가서 자, 웹브라우저가 그 설정을 얘가 계속 기억할 수 있으니까 닫은 다음에 자, 나가게 하세요. 나가게 하고 다시 웹브라우저를 열게요. 클라이언트에서 다시 현재 활동 브라우저, 아까 네이버닷컴의 라운드 큐브로 다시 들어갈게요. 아까 여기죠? 자, 네이버닷컴 라운드 큐브 LE로 들어갔죠? LE, LE, LE 해서 로그인, 일단 로그인을 하고 나서 다시 한번 보내볼게요. 자, 파일을 작성 하고 아까 킴한테 보내면 됐죠? kim@daum.net 하고 다시 대용량 파일이죠. 대용량 파일. 자, 큰 파일 보내요. 하고 이제 중요한 건 이제 파일 보니까 500메가라고 바뀐 거 보이시죠? 아까 우리 설정한 내용이 확인이 되네요. 파일 첨부 눌러서 역시 큰 파일 뭐 500메가까지는 되니까 뭐 이런 파일 한 50메가짜리 보내볼까요? 열기. 500메가를 초과했대요. 아까 제가 다시 파일 첨부해서 자, 이게 파일 이름 때문인 것 같아요. 얘를 열기. 예, 파일 이름 때문인 것 같으니까 자, 아까 제가 VM 리누즈 해서 2메가가 훨씬 넘는 걸 제한 첨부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우리 얘를 보내볼까요? 자, 보내기 누르면 지금 이 대용량 파일까지 같이 2메가가 넘는 거죠, 확실히. 같이 보냈고요. 자, 우리 여기서 WinClient에서 한번 전송한 파일을 확인만 하면 되겠네요. 자, WinClient에서 다시 받기 누르면 방금 대용량 파일 보낸 거 있고요. 큰 파일이 여기 첨부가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첨부가 되어 있으니까 얘를 저장. 그래서 필요하면 다운로드를 다시 저장하면 되겠죠. 자, 파일 크기만 확인해 볼까요? 자, 다운로드 보면은 어때요? 자, 이 파일이 어디 저장됐죠? 다시 저장. 내 문서에 저장됐네요. 문서에 보면 예, 파일 크기가 아까 10메가, 그러니까 2메가가 훨씬 넘는 게 전송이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라운드 큐브까지 구성을 완료를 했습니다. 이메일 서버가 좀 많이 어려운데요. 어렵다는 의미가 좀 복잡하죠. 상당히 복잡했죠. 그래서 중간에 하나만 좀 틀려도 이게 작동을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 같이 했다가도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는데, 뭐 딱히 뭐가 틀렸다고 집어내기가 어려운 게 이 많은 과정 중에 하나만 좀 잘 삐끗하더라도 작동을 잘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뭐 다시 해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메일을 완전하게 여러분 걸로 정복하기 위해서는 비타민 퀴즈 10-1을 해보시는 것을 적극 권장을 드립니다. 이것까지 해놓고 나면 이제 실무에서도 여러분이 이메일 서버를 동일하게 구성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10장 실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